안녕하세요. 저는 신참떡볶이 마산합성점 점주 김정희라고 합니다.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다른 분께 넘기고 이제 뭘 할까 하다가 우연찮게 신참떡볶이 상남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거기서 떡볶이를 먹고, 아, 이거는 진짜 하면 내가 할 수 있겠구나, 즐겁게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일단 돈이라고 생각하고요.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일단 뭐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돈이지 않습니까? 그 부분에서는 가장 만족스럽고, 그리고 메뉴가 다양해서 경기도 안 타고, 그러다 보니 매출도 올라가고, 매출이 올라가니까 돈이 됩니다. 다양한 메뉴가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양한 메뉴지만 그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타사 브랜드보다 경쟁력이 훨씬 우수하다고 생각 들고요. 그렇다고 이제 거기서 안주하는 게 아니라 본사가 더 가치 있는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메뉴를 더 고급스럽고 더 퀄리티 있는 메뉴들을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타 브랜드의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. 가장 경쟁력 있는 부분도 돈이고, 본사에서 그렇게 본사 물류에 대한 금액을 높게 책정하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진이 좋지요. 제 아는 동생도 조만간 이제 신참 떡볶이를 오픈하게 되는데 추천할 정도로 적어도 굶어 죽지 않겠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대략적으로 4천에서 5천? 더 자세하게는 말씀드리는 거는, 네. 일단은 경남에서 top 먹는 거, 그리고 더 나와서 이제 전국 매장에서 top. 다른 걸 다 떠나서 제 동생이 지금 제 뒤를 이어서 또 하나를 오픈하게 되는데요. 동생에게 추천할 정도면 뭐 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신참 떡볶이만큼 가맹점을 생각해주고 서로 유인할 수 있게 해주는 본사는 제가 봤을 때 단 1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신참 떡볶이가 최고입니다. 예. 신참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. 믿고 도전하세요.